요즘 확실히 가성비 좋은 방송 장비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제가 유튜브 시작할 때는 이런 안내 방송용 마이크 같은 게 좀 저렴한 편이었고, 좀 있어 보이는 마이크나 장비 같은 거는 엄청 비싸가지고 사기 힘들 정도였는데, 요즘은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loopback이 되는 5인패에 마이크까지 구매를 해도 12만원이 조금 안 됩니다. 이전에 PD300X를 보내주셨던 maono에서 제품을 더 보내주셨는데 가격 대비 기능들이나 품질이 나쁘지 않은 편이고요. 생각보다 많이 만족하고 사용 중이어가지고 오늘은 이 두 제품 간단하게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마이크인 PD100X 먼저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이전에 소개해드린 PD300X보다 좀 더 저렴한 라인업이다 보니까 플라스틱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다만 기능은 알차게 지원을 하는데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XLR 단자와 C타입 단자 모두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XLR 단자로 연결해서 사용하거나, 네, 이렇게 지금 저처럼 핸드폰에 C타입으로 연결해서 바로 사용도 가능합니다. C타입으로 연결 시 RGB 라이트도 켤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뭐 엄청 눈이 부시지는 않고 은은한 편입니다. 물론 이것도 싫으면은 버튼 눌러서 끌 수도 있고요. 터치로 마이크를 음소거를 하거나 마이크에 헤드폰을 연결해서 사용할 때 모니터링 하면서 들을 건지 아니면은 컴퓨터 소리만 들을 건지 요 노브로 조절해서 사용도 가능합니다. 이전 PD300X 때와 마찬가지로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일부 기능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마이크 볼륨부터 일반 볼륨 조절까지, 그리고 고급 설정에서는 간단하지만 EQ 설정도 가능하고요. 아래서 RGB 색상과 밝기 조절도 가능합니다. 켜두고는 싶은데 너무 밝은 것 같다 싶으면은 여기서 조절하시면 돼요. 오늘 주인공은 마이크가 아니어가지고 여기까지만 간단하게 알아보고 넘어가고요. 자, 다음은 오디오 인터페이스인 G1 NEO입니다. 일단 기능 자세하게 소개하기 전에 기기 먼저 간단하게 살펴보자면 스피커랑 헤드폰 아웃 단자, 그리고 입력 AUX 단자가 있고요. USB Type-C 단자 포트 하나랑 전원 C타입 포트 단자가 각각 하나씩 있습니다. 이 전원부 부분은 핸드폰 같은 기기도 연결이 가능하거든요, 이 친구가. 그런 기기에 연결을 할 때 안정적인 사용을 위해서 이제 추가 전원을 입력해주는 단자고요. 뭐 일반적으로 PC 같은 거에 연결할 때는 뭐 굳이 연결 안 해줘도 됩니다. 기능이 생각보다 많은데요. 뭐 버튼들 설명하면서 간단하게 살펴보자면은 48V는 XLR 케이블로 이제 콘덴서 마이크랑 연결을 하게 되면은 추가 전원이 좀 필요할 때가 있는데 그때 사용하는 버튼이고요. 마이크랑 그리고 입력되는 장치 소리 조절할 수 있는 슬라이더와 버튼이 있고요. 그 옆에 블루투스 버튼이 있는데 요게 블루투스로 소리 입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핸드폰 같은 거 연결을 하면은 소리를 제 헤드셋으로 바로 들을 수 있습니다. 이제 그 옆에는 마이크 gain값, 그리고 리버브, 그리고 헤드폰 소리 조절이 가능한 노브가 있고요. 아래에 있는 요 수많은 버튼들을 통해서 또 추가적인 여러 기능들을 지원을 합니다. 요거는 노이즈 캔슬링 버튼입니다. 한번 누르면은 약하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한 번 더 누르면 강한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게 마이크 노이즈를 진짜 상당히 잘 잡아주는데 저는 이게 저음이라 그런가 제 목소리가 마이크랑 거리가 멀어지면은 제 목소리도 지워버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끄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래는 사이드 체인이라고 이제 소리가 나오다가 제가 말을 하기 시작하면은 알아서 배경음악 소리를 줄여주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방송하거나 할 때 배경 소리에 내 목소리가 묻히는 거를 방지할 수 있고요. 보이스 체인저는 말 그대로 기존에 저장된 효과들을 사용해가지고 목소리를 바꿔주는 기능입니다.
이런 식으로 목소리를 바꿔주는 기능이 뭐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그 옆에는 내 목소리를 모니터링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아래 아무것도 안 적혀있는 버튼 4개가 있는데 소리를 녹음해두고 바로바로 실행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꾹 누르면 흰색으로 점등이 되는데 이때 블루투스나 억스선으로 입력이 되는 장치에서 소리를 재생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점등될 때 저는 이제 효과음을 한번 재생을 해볼게요. 이렇게 효과음을 재생해놓고 저장을 해놓으면은 요거 누를 때마다 요 효과음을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그래가지고 방송할 때 효과음 같은 거 저장해두고 바로바로 쓸 수 있는데 뭐 그 외 다른 hotkey로 지정해서 사용할 수 없는 거, 그리고 그냥 파일 올려가지고 등록하는 방식도 사용이 불가능한 거는 조금 아쉽기는 했습니다. 아무래도 녹음을 하는 것 자체가 초반에 할 때는 좀 번거로운 면이 없지 않아 있는 거는 사실이긴 하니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RGB 버튼도 있어가지고 RGB 효과나 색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저는 그냥 흰색도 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이제 그건 없어가지고 좀 아쉬웠고, 저는 이제 파랑색이 좀 은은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요걸로 지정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기능들 직접 보여드리려고 요 maono 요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제 핸드폰에 지금 연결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제 핸드폰은 지금 마이크가 여기로 들어가가지고 제 핸드폰으로 마이크 입력을 해주고 있는 상태예요. 여기 gain값 만지면은 마이크 소리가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작아졌다 작아졌다 할 거고요. 그리고 여기 중앙에 리버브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눌러주면은 노래방에 온 것처럼 이렇게 막 노래방 효과가 막 들리죠. 그죠? 들릴 거예요. 이런 효과가 있고요. 요거는 이제 노이즈 감쇄. 제가 이전에 PD300X에서 말씀드렸던 그 노이즈 없애주는 거 있죠. 주변에 마이크 주변에 뭔가 노이즈가 끼거나 아니면 뭐 주변 소리가 들리거나 이런 소리를 없애주는 건데 요게 이렇게 버튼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XLR 선으로 연결을 하면은 마이크를 USB 연결하는 것처럼 뭔가 소프트웨어 도움을 받거나 이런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기본으로 넣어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눌러주면은 지금 한번 누른 로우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약하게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약하게 들어갔을 때는 기존 아까 아예 없을 때랑 한 요 정도 차이가 난다라고 보시면 되고, 한 번 더 누르면 이제 하이, 그러니까 강하게 들어간 효과가 적용이 됩니다. 한 번 더 눌러볼게요. 이렇게 하면은 하이 상태가 적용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세게 들어가고 있는 상태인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목소리를 좀 저음이잖아요. 저음이기도 하고 목소리를 낮게 내면은 거리가 생겼을 때 제 목소리를 좀 묵음, 그러니까 없애버리는 증상이 좀 있어가지고 저는 로우로 쓰거나 아니면 아예 안 쓰거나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하이는 요 정도 느낌으로 생각해 주시면 돼요. 다시 끄고 이렇게 보이스 체인저.
이거는 female, 그러니까 여성이랍니다. 예, 여성이래요. 모르겠어요. 아무튼 여성, 남자.
남자입니다.
이래요. 애기 목소리 같나요? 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효과가 잘 들어가 있고요. 로봇.
이건 로봇 효과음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디폴트 상태로 돌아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RGB가 꺼지면, 그러니까 LED가 꺼지면은 그냥 디폴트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지금 내 목소리 상태를 모니터링 하는 겁니다. 이거 마이크에 들어갈 수도 있는데 지금 제 헤드셋으로 제 목소리가 들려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기능이 들어가 있다. 그리고 요 네 가지 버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녹음을 해놓으면은 그 효과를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지금 여기 닌텐도 스위치를 블루투스로 연결을 해둔 상태거든요. 그래서 아마 닌텐도 스위치 소리가 들릴 거예요. 이런 식으로 똑똑똑똑 하는 소리 들리죠? 이거 지금 닌텐도 스위치에서 조작하는 소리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버튼을 꾹 눌러줍니다. 꾹 눌러주고 깜빡깜빡 거릴 때 한 번 더 눌러줘요. 그럼 이제 이 상태에서 녹음을 하면 됩니다. 저는 요 소리를 녹음을 할 거예요. 녹음했으면은 한 번 더 눌러서 꺼줍니다. 그리고 이제 이 버튼을 눌러주면 이런 식으로 녹음이 되는 거예요. 이제 저는 좀 찐빠가 나긴 했는데 좀 완벽하게 하면은 내가 원하는 효과음을 여기다가 녹음시켜 놓고 바로바로 눌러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지금 별도로 뭔가 닌텐도 스위치를 조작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 버튼에서 나오는 녹음된 소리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물론 이제 이전에도 아까도 말씀드린 내용이긴 하지만은 요 녹음하는 것 자체가 좀 귀찮을 수는 있어요. 다만 방송할 때를 예를 들어서 말씀을 좀 드려보자면은 방송할 때는 뭔가 내 효과음들 여기다가 묶여놓고 쓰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핸드폰으로 그 효과음만 재생해놔서 앞뒤로 이제 빈 공간 없이 잘 재생해가지고 녹음 한번 잘 해놓으면은 계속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이제 처음만 좀 귀찮을 뿐이지 뭐 사용하는 데는 크게 문제 없고 잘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뭐니 뭐니 해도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loopback 기능을 지원을 합니다. Loopback이 뭐냐면 출력 소리를 입력 신호로 바꿔가지고 방송이나 녹화할 때 소리가 들리게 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인데요. 뭐 예를 들어가지고 제가 가지고 있는 요 캡처보드가 소리 입력을 지원을 안 해가지고 이렇게 화면만 보고 게임을 해야 하는데, 이때 스위치를 5인패에 연결을 하면은 소리 입력도 받아가지고 저도 듣고 영상 보시는 분들도 같이 들을 수 있게 송출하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delay를 감소할 수 있다면은 선 대신 블루투스로 연결해가지고 사용할 수도 있고요. 자, 제가 가지고 있는 닌텐도 스위치에 연결을 해 놓았습니다. 오랜만에 연결하니까 요 캡처보드가 소리가 인식이 되긴 하는데 요것도 인식이 돼도 문제인 게 어찌됐든 저가 됐든 간에 아니면 요 영상이 됐든 간에 이 게임의 소리를 못 듣는 사람이 한 명 정도는 생기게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소리를 못 듣고 이제 게임을 플레이를 하게 되는데요. 일단 편한 이해를 위해서 제 캡처보드 소리를 꺼둔 상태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소리가 안 들리게 됩니다. 이제 여기서 닌텐도 스위치랑 이제 마오노끼리 AUX선으로 연결을 시켜가지고 한번 소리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디오 인터페이스에 연결하면은 제 목소리도 들리고 저도 들을 수 있고 그리고 영상에도 게임 소리가 잘 들어가게 됩니다. 지금 노이즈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있는데 이게 닌텐도 스위치가 독에다가 물려놓으면은 이 AUX선이 뭔가 노이즈가 생기더라고요. 지금 뭐 때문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그것 때문에 생기는 거라서 조금 양해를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예, 아무튼 요런 식으로 되고, 그리고 지금 저처럼 뭔가 AUX, 그러니까 유선으로 뭔가 연결했는데 문제가 있어요 하는 경우에는 조금 delay가 생기기는 하겠지만은 이런 식으로 뭐 닌텐도 스위치나 아니면 핸드폰 같은 경우에 블루투스로 연결을 시키면은 이렇게 소리를 잘 받아올 수 있습니다. 무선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요 delay가 그렇게까지 막 엄청 거슬리는 편은 아니기는 한데 아마 사용하시는 분들에 따라서는 조금 거슬릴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그래도 저는 이 정도는 뭐 게임 플레이하고 송출하는 데는 문제 없지 않을까 싶은 생각입니다. 아무튼 무선으로도 이렇게 소리를 송출시킬 수 있어요. 이 기능을 기본적으로 지원을 해준다라는 거, 요게 상당히 마음에 들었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부분 기능들 상당히 만족하면서 사용을 했는데 아주 조금 아쉬운 점이 몇몇 있긴 했습니다. 일단 첫 번째, XLR 케이블이 동봉이 안 돼 있어가지고 따로 구매해야 하는 게 조금 아쉬웠어요. 아니 그냥 사서 달면 되지 라고 하실 수 있기는 한데 요 XLR 케이블은 싼 거 그냥 막 사가지고 쓰면은 조금 문제가 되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저도 처음에 노이즈가 너무 심해가지고 이게 뭐가 문제지? 하고 알아보니까 처음에 구매한 케이블이 문제였었습니다. 노이즈 껐을 때 뭐 지금은 문제없는 케이블을 구매해가지고 잘 사용 중이긴 한데 내구성이라든가 노이즈가 있는 제품들이 은근히 있다 보니까 그냥 정말 확인용 정도로도 사용할 수 있는 짧은 케이블 하나 정도는 넣어줬으면 해가지고 이야기를 해봤고요. 두 번째는 소프트웨어가 없습니다. 뭐 이 가격대에 이런 것까지 바라기에는 양심이 너무 없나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긴 하는데 이게 기능이 많은 제품이다 보니까 소프트웨어가 없는 게 조금 더 많이 와닿더라고요. 아까 소개한 hotkey들을 매크로 버튼으로 좀 사용을 한다던가 아니면 보이스 체인저의 효과를 추가하거나 순서를 좀 변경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응용하면서 더 쉽게 사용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이런 걸 컨트롤할 소프트웨어가 없다라는 게 조금 아쉽기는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단점은 아니고 조심해야 할 점 같기는 한데 제가 케이블도 바꾸고 세팅도 다 하고 들어봤는데 여전히 미묘한 노이즈가 있어가지고 이게 뭐가 문제인가 하고 찾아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요 데스크탑에 가까워지면은 노이즈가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책상 위에 컴퓨터를 두고 사용을 하는데 아니 내 마이크에서 왜 이상한 노이즈가 느껴지지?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PC랑 거리를 좀 두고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전에 쓰던 마이크들이 다 컴퓨터 근처에 있어도 문제가 없어가지고 뭐 크게 문제 없겠지라고 생각하고 사용을 했는데 이 친구가 많이 민감한 제품이라 그런 건지 뭔지는 몰라도 노이즈가 생기긴 하더라고요. 뭐 거리가 좀 있으면은 노이즈가 없어지고 큰 문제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 2주 정도 사용을 해봤는데 투컴 방송을 하시거나 아니면 원컴에다가 게임기를 연결해서 방송하시는 분들께 이거는 충분히 추천드릴 수 있는 오인페였습니다. 제품 마감도 상당히 좋은 편이고요. 정말 제일 좋았던 거는 다른 비슷한 가격대 제품들보다 인터페이스가 단순하다 보니까 금방 적응해가지고 사용하기가 너무 편했어요.
특히나 가격이 저렴해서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전에 투컴 세팅을 위해 5인패를 구매한다면 기본 10만원대는 잡고 가야 했는데 뭐 이제는 10만원 이하에서 이 정도 기능과 품질을 가진 제품이 나온다는 게 좀 신기했습니다. 마이크 5만원에 5인패 7만원 정도 하면은 12에서 13만원에 풀 세팅이 다 되는 거다 보니까 요게 상당히 가성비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생방송 입문하시는 분들이나 뭐 게임기 화면 캡처보드로 출력해가지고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요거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요 G1 NEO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고 전 다음에 다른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RedNoti였습니다. 안녕.